요새 2030들의 소액대출도 이제 온라인 대출, 소액대출이 연체가 0.5%에서 2%로 2.5%로 한 4-5배 가량 늘었답니다. 근데 그 연체 금액이 보면 뭐 40만원, 50만원 뭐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믿기 어려운 이야기죠. 그 적은 금액도 연체하고 산다라는 거 보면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 같습니다. 사지육신이 멀쩡한 20대 30대들의 그 안일한 그런 마음가짐이 이제 그렇게 이제 막장 이제 연체를 부른 것 같은데요. 아무리 생각해봐도 납득이 안 되는 거죠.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. 왜 이해가 안 되겠습니까? 50만 원은요, 편의점에서 주 5일 일하면요 200 몇십만 원 받아요. 근데 그거 하기 싫어서 저렇게 연체하는 거잖아요. 남들 놀 때 놀고 싶고, 남들 해외여행 가면 자기도 해외여행 가고, 자기 외제 타고 남들 외제 탈 때 자기도 벤츠 아우디 끌고 다니고 싶고, 오마카세에 명품에 뭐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까불고 다니는데 실제로 자기가 낸 빚은 이제 갚기 싫고 저게 뭐냐라는 겁니다. 저렇게 살면 삶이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? 더 엉망이 된다라는 거죠. 더 아마 이상해질 것 같습니다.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가야 되는 거죠. 더 두려워하고 더 염려하고 더 성실하게 살겠다라고 각오해도 시원찮을 판에 그냥 개막장으로 사는 겁니다. 온라인 소액대출도 연체하고 다닐 정도로 삶이 저렇게 엉망이 되면요, 그 사람의 인생이 나중에 정신 바짝 차리고 변하지 않는 이상은요, 그냥 불행한 인생이 이미 예약이 되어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. 그런 이들이 10명 중에 4명이 이제 극빈곤 노인으로 전락한다라고 하던데 그 4명에 속하는 사람들이 되는 거겠죠. 언제부턴가 빚내는 게 쉬워지다 보니까 빚지고도 아무런 이제 죄책감 같은 것도 안 느끼는 겁니다. 어떤 이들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나중에 탕감해 주니까, 빚 탕감해 주니까 저러는 거라고. 뭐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 같죠. 기초연금 지급해주고 소액대출 내도 빚내도 탕감시켜주고 뭐 그런 이제 공짜 심리라고 해야 될까요? 유행을 바라고 책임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그냥 자연스러워지고 이러니까 더 이제 세상이 엉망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짓거리들이 계속 이제 벌어지면 이제 절대로 나아질 수가 없는 거죠, 인생들이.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앞으로 한국도 이제 잃어버린 30년 장기 침체로 들어가기 때문에 삶이 더 우울해지기 때문에 더 이제 개인적으로 변하고 이기적으로 변하고 좀 이제 많이 침울해진다라고 우울해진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선진국에 사는 사람들은 되게 시야도 좁고 이제 되게 좀 한심하게 사는 사람들도 많답니다. 이제 그런 인생들이 삶을 이제 계속 이제 개차반으로 살다 보니까 우울해지고 지랄 맞고 엉망으로 이제 흘러가는데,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좀 떠올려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. 그들이 왜 그렇게 사는지, 그리고 당장은 아니어도 앞으로는 또 어떤 삶을 또 살아가는 게 현명한 것인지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고민하며 지내야 된다는 거죠. 어떻게든 우리의 삶을 좀 잘 좀 다듬어내고 좀 대비하고 안전하게 갖춰나가고 궁리하고 그러고 살아야, 그래야 인생이 나아지더라는 거죠. 그냥 어떻게 되겠지, 또 흘러가는 거지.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뭐. 그러면서 편하게 이제 계속 움직이다 보면 실제로는 좋아지는 게 아니라 더 엉망이 되어 가더라는 겁니다. 더 정신 차리고 살아가야 됩니다. 더 유의해야 된다라는 거죠. 더 조심해야 되는데, 더 따져봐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봐야죠. 조금 더 현실을 내다볼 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냉정함을 갖춰야 될 줄 알아야 되겠다라는 거죠. 두려운 마음으로 염려하고 대비하고 고민하며 살아야, 그래야 뭐가 나아지는 거지. 여행 바라고 또 빚내고도 책임지지 않고 나 몰라라 하고 그렇게 사는 삶이 절대로 좋아질 리가 없는 거죠. 고작 50만 원도 못 갚아서 허덕이는 인생이 무슨 책임감을 가지고 무슨 의지가 있겠냐라는 겁니다. 아무 소용없다라는 거죠. 개차반 인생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봅니다. 조금 더 두려워하고 좀 더 살펴봐야겠죠. 삶이 얼마나 이제 뒤틀릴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더 궁리해야 될 것 같다라는 겁니다. 삶은 절대로 호락호락한 게 아닙니다. 만만하지 않다라는 거죠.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. 우려하고 염려하고 고민하고 어떻게든 책임지고 극복하려고 안간힘을 쓸 때, 그럴 때 인생이 나아지는 거라는 겁니다. 그런 결심으로, 그런 다짐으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차분히 잘 들여다보면서 움직여야겠죠. 조금 더 단단하게 더 각오를 채워나가면 말입니다.
어떻게 살아가야 될지, 어떤 결심을, 어떤 태도를 우리가 갖춰야 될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때까지는 너무 안일하게, 너무 편하게, 너무 무책임하게 살아왔던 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런 그들이 이 사회를 더욱더 암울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. 이제 앞으로 철저히 현금이 중요해지고 빚지지 않아야 되고 실리를 추구해야 되고 성실하게 착실하게 사는 게 훨씬 더 이제 중요해지는 겁니다. 어떤 모습으로 어떤 가치를 추구하며 살지에 대해서 잘 좀 봐야겠죠. 추스려야 될 겁니다. 만들어 가야 될 거라는 거죠. 절대로 호락호락하지 않을 겁니다. 더 굳은 각오로, 더 강인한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겁니다. 결심하고 또 전진하고 또 전진하고 다듬어 나가야 될 것 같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살아야, 그렇게 지내야, 그래야 뭐든 조금이라도 희망이라는 게 생기지 않겠나라고 보는 거죠. 힘겹지만 어렵지만 그래도 내가 저질렀던 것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죠. 빚은 갚아야죠. 빚 안 갚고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. 빚을 지고도 나 몰라라고 도망가며 사는 인생은 절대로 평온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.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각오를 다지고 더 조심조심하며 살겠다라고 마음먹어야, 그래야 인생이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라는 겁니다. 인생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, 삶을 다듬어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지낼지 무단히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더 단단해지자라고 말하는 거죠. 그렇게 살아야, 그렇게 지내야, 그래야 자기 인생이 엉망이 되는 걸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지 않겠냐, 피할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이상입니다.